안녕하십니까, 다카입니다. 네, 오늘은 액괴를 만들 건데요. 아이클레이 색깔이 한 가지 색깔밖에 없어서 또 같은 색으로 해서 죄송합니다. 자, 일단은 섞을 것, 아니 섞을 곳, 네, 뜨거운 물이에요. 그 다음에 섞을 것, 음, 소다, 베이킹소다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, 다른 색상으로 해도 됩니다. 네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소다는 옆에 놔두고, 네, 이렇게 할 만큼을 조금 떼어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, 그냥 다 넣죠? 마지막인데 이제 아이클레이 다 썼습니다. 흑. 내일 또 사야겠네요. <clears throat> 제가 영상 찍으면 영상을 봐도 목소리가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 친구는 별로 이상하게 안 들리던데 마이크가 앞에 있어서 그런가요? 그런가? 네, 일단은 대충 섞어 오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대충은 녹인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제가 영상 찍는데 목소리가 이상하게 나온 건, 이상하게 나온다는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.
네. 섞어볼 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가 부풀어 오르잖아요. 이렇게 풍선처럼 가위가. 그럼 이제 다 녹았다는 증거예요. 덩어리가 있어도 어차피 쏟아 넣어. 네, 밖에 가족들이 개그 콘서트를 보고 있어서 시끄러울 텐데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아, 맞다. 이거 그냥 손으로 넣을게요. 어차피 한 요 정도? 한 요 정도? 정도 넣어주고요. 섞어줍니다. 네. 네. 네, 이 정도 좀 더 넣어주시고. 네.
근데 저는 아무도 이거는 소다 때문에 그런 거고요. 세게 하면 이렇게 묻는데, 어, 죄송합니다. 네, 안 묻어요. 아, 이거는 세게 해서 그렇고요. 살짝 하면 안 묻어요. 아. 네. 소다 조금만 더 넣을게요. 잘 안 되네요. 네, 점토 만들었어요. 얘 나중에 다른 색깔, 뭐지? 다른 색깔 사면 제가 영상 올릴게요. 네. 어. 네. 진짜 잘 흐르죠? 네. 이상으로 다카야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